안녕하세요. 그 브라우저 렌더링에 대해서 발표하게 된 모던 애자일 삼 기 김성재라고 합니다. 네, 이제 그 먼저 목차로는 이제 브라우저의 구조 그냥 간단하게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렌더링 엔진의 목표, 그리고 렌더링을 위한 렌더링 엔진의 과정을 이 네 가지로, 뭐 어떻게 보면 다섯 가지죠. 이렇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브라우저의 구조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브라우저 구조는 이런 식으로 사용자 인터페이스 뭐 이렇게 몇 개야, 일곱 개가 있는데 일곱 개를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자면은, 일단 사용자 인터페이스는 주소 표시를 이전 버튼, 다음 버튼, 새로 고침 버튼 등등 웹페이지를 제외하고 사용자와 상호작용을 하는 인터페이스를 사용자 인터페이스라고 하고, 그다음 브라우저 엔진은 사용자 인터페이스와 렌더링 엔진을 연결하는 브라우저 엔진입니다. 그리고 이제 렌더링 엔진, 저희가 이제 이거를, 이거에 대해서 다룰 건데요. 이제 에이치티엠엘과 씨에스에스를 parsing해 요청한 웹페이지를 표시하는 렌더링 엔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통신, 뭐 네트워크 통, 네트워크 요청을 수행하는 네트워킹 파트, 해석기, 자바스크립트 해석기, 제이에스 코드를 실행하는 인터프리터, 유아이 backend는 이제 체크박스나 버튼, input 이런 기본 위젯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그려주는 backend 파트, 유아이 backend 파트, 그리고 자료 저장소, 어, 보조기억 장치에 데이터를 저장하는 파트, 뭐 local storage, session storage 이런 것들을 자료 저장소라고 한다 라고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전에 말씀드렸듯이 렌더링 엔진에 대해서 저희는 오늘 주로 다룰 것이고요. 이제 그 다음 목차인 렌더링 엔진의 목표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고 그 과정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렌더링 엔진의 목표는 첫 번째로 일단 에이치티엠엘, 씨에스에스, 제이에스, 이미지 등등 웹페이지에 포함된 이런 요소들을 화면에 보여주는 게 렌더링 엔진의 첫 번째 목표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오, 화가 왜 이렇게 많이 났어?
이제 두 번째로는 그 업데이트가 필요할 때 효율적으로 렌더링할 수 있도록 자료 구조를 생성하는 거. 그러니까 사용자의 동작, 스크롤로 뭐 요소가 생긴다든지, 사용자의 입력으로 뭐 요소가 생긴다든지, 사라진다든지 그런 것을 이제 렌더링 엔진이 한다. 표출하고 업데이트하는 것을. 이제 그래서 렌더링을 위한 과정을 설명드릴 건데요. 이제 critical rendering path라는 과정을 거쳐서 렌더링이, 렌더링 엔진이 이제 렌더링을 시켜줍니다. 근데 이제 과정을 보게 되면은, 어, DOM tree 생성을 하고 씨에스에스오엠 트리 생성하고 render tree 생성하고 render tree 배치를 하고 render tree를 이제 그리는데요. 이 과정을 이제 요거 DOM tree, 씨에스에스오엠 트리 이렇게 쭈루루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DOM tree 생성 부분인데요. 그냥 예시로 코드 가져왔는데 에이치티엠엘을 불러옵니다. 이제 에이치티엠엘을 불러오고 이것을 에이치티엠엘을 parsing을 하는데 이거를 토큰화입니다. 토큰화, 토큰화요. 어, <clears throat> 그 에이치티엠엘을 parsing을 하는데 그 언어 규칙 그걸로 일단은 parsing을 합니다. 그러니까 에이치티엠엘 파이브에 지정된 그 고유 토큰으로 parsing을 하는데요. 여기 보시면 start tag, end tag 뭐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에이치티엠엘 태그가 시작이 됐다. 에이치티엠엘 태그가 닫혔다. 뭐 시작돼, head 태그 시작, header 태그 닫힘 뭐 이런 것을 이 에이치티엠엘을 parsing을 하면서 토큰화를 시킵니다. 이 테크, 아니 뭐야, 텍스트 같은 경우에도 그냥 에이치 원 태그 안에 텍스트라고 이렇게 토큰이 생성이 됩니다. 그냥 텍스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토큰화한 것을 토큰화한 것을 lexing이라는 과정을 통해서 그 속성과 규칙이 담긴 노드 객체로 토큰을 변환을 하는데요. 이제 이렇게 뭐 에이치티엠엘 태그를 에이치티엠엘 element, 뭐 head element, body element 이렇게 텍스트는 텍스트로 이렇게 속성과 규칙이 담긴 노드 객체로 변환을 하고 이 노드 객체의 연관성을 부여해, 부여해주면 이제, 이제 DOM tree가 완성이 되는 것이죠. 이제 DOM tree를 만들었으니까 씨에스에스오엠 트리를 만들어야 되겠죠. 이제 씨에스에스오엠 트리란 뭐 이 씨에스에스 코드 가지고 만들 건데요. 씨에스에스 스타일 속성 규칙이, 아니 스타일 규칙이 이제 위에서 아래로 스타일 속성이 지정된다는 그런 규칙을 가지고 있는데 그것을 보, 그것이 이제 씨에스에스 또한 트리 구조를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DOM tree와 생성하는 과정이 똑같다고 말씀드릴 수는 없는데 굉장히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해당 선택자의 이 씨에스에스 속성을 부여를 해주고요. 아니, 지정을 해주고요. 그리고 뭐 body에 뭐 이런 거, div에 이 속성 뭐 이렇게 이렇게 해줍니다. 그리고 이 text align center 같은 경우에는 어, 트리 구조를 가졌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text align 같은 경우에는 body의 자식들에게 이렇게 전파가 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씨에스에스 옴 트리가 완성이 됐고, 이제 이 아까 만든 DOM tree와 씨에스에스 옴 트리를 가지고 render tree를 만드는데요. 이 render tree는 화면에 표출되기 위한 트리이기 때문에 어, 트리, 트리를 만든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render tree를 이거 가지고 만들면은 이렇게 body에 body 그 노드 객체에 이렇게 씨에스에스 속성들이 p 태그에도 이렇게 이렇게 해당 태그의 속성을 부여해주, 아니, 씨에스에스 부여해주면은 이제 뭐 render tree가 완성이 된다는 것이죠. 여기서 포함되지 않는 항목들은 이제 meta 태그 같은 경우나 display none 같은 경우, 아까 말씀드렸듯이 render tree는 정말 렌더링을 위한 트리이기 때문에 display none 속성으로 된, 이전에 기억이 나실지 모르겠지만 어, 이 에이치 원이 display none이었잖아요. Display none 같은 경우에는 render tree에 포함이 되지 않는다라는 것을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render tree까지 만들고 이제 이 render tree를 배치를 해야 되겠죠. 사실 말이 배치지? 음, 음, 그죠? 배치죠. 어쨌든 저는 뭔가 배치라는 단어가 마음에 안 들어서 render, 아니, render tree 계산 약간 이런 게 좀 와닿더라고요. 그래서 viewport 내에서 element들의 정확한 위치와 크기를 계산을 하고 씨에스에스에서 퍼센트나 em 같은 상대적 단위를 viewport에 맞춰 픽셀 단위로 일단 변환을 합니다. 변환을 하고 어디에 배치를 하고 어떤 색깔을 입히고 그런 뭐랄까 적재적소에 배치할 것을 이제 인지를 했다면은 렌더링 엔진이 그 다음 painting 단계에서 이제 그때 그 계산한 것들을 viewport에서 그리게 됩니다. Render tree에 포함된 element들이나 텍스트 이미지들이 실제 픽셀로 이제 그려진다 라는 과정을 이제 이제 그려지고 이제 사용자가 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살펴보자면은 Critical Rendering Path라는 과정을 거쳐서 우리 화면에 그 표출이 된다, 웹페이지가. 업데이트 또한 이 과정 그대로 가진 않지만 뭔가 업데이트 또한 이 과정 그대로 가는데 여기서 몇 개 빠지는 부분들이 있어요. 뭐 몇 개, 몇 가지가 빠지면서 렌더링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렌더링을 위한 과정은 무엇냐 하면은 DOM tree 생성하고 씨에스에스 원 트리 생성하고 render tree 생성하고 render tree 배치하고 render tree 그리기까지 하는 이 Critical Rendering Path를 과정을 거쳐서 이제 우리 화면에 보여진다는 것을 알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